산하에 있는 인권위원회, 소위원회죠. 이 인권위원회가 윤석열 전 한국 대통령의 상황을 검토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어제 X에 여러 가지 글들이 올라왔는데요. 미국 연방하원 인권위원회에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인권 유린을 신고한 한인들이 이메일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메일로 답장을 받았다는 겁니다. 같은 내용의 답장을 여러 사람이 받은 것으로 보아서 사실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이들이 X에 공유한 이메일 캡처 화면을 보면은 바로 이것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이런 연방 하원 산하에 있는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 Human Rights Commission이라고 해서요. 이 톰 랜토스는 예전에 지금은 돌아가신 전 하원 의원의 이름을 따서 그분의 이름을 기려서 지금 붙여진 이름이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Human Rights Commission이라는 게 중요한 거죠. 인권위원회, 연방 하원에 공식적으로 있는 소위원회입니다. 이 공식적인 소위원회에서 발송한 이메일입니다. 이메일 주소를 보면은 그렇게 되어져 있고요. 근데 이 내용에 이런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hello 하면서 시작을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라고 시작을 하고요. 한국의 윤석열 전 대통령의 상황에 대해서 지적해 주신 이메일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우리는 해당 사안을 검토할 것입니다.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해당 사안을 검토하겠다. 이 위원회 업무에 대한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이제 마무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는 1983년에 설립된 초당적인 소위원회입니다. 주로 전 세계의 양심수들에 대한 인권보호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위원회에서는 이를 자유수호 프로젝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전 세계에 확산하기 위한 의회, 연방의회 차원의 노력이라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현재 이 소위원회에는 51명의 연방하원 의원들이 속해 있는데요. 이건 웹사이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웹사이트에 현재 이 위원회에 속해 있는 연방하원 의원들 명단 쭉 나오는데 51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제임스 P. 맥거번 매사추세츠주의 민주당 하원 의원하고요. 그리고 크리스토퍼 H. 스미스라는 뉴저지주의 공화당 하원 의원이 지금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초당적인 소위원회이기 때문에 어떤 결정권이라든가 뭐 법안을 뭐 만들어낸다거나 이런 특별한 능력이 있는 건지는 저희가 확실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지만 이 인권위원회가 양심수들을 상대로 해서 전 세계의 양심수들을 상대로 해서 자유민주주의 질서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되고자 하는 모종의 역할을 하기 위해 만들어진 조직이라는 점은 저희가 아주 유심히 지켜보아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 인권위에서 얘기하는 양심수라는 게 뭐냐? 정치적, 종교적 또는 기타 양심적 신념을 평화적으로 표현했다라는 이유로 또는 자신의 정체성 때문에 투옥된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이제 양심수라고 이야기합니다. 폭력을 행사하거나 옹호하지 않았는데도 본인이 투옥된 사람, 이런 사람들을 양심수로 이야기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계엄을 선포한 것이 문제가 돼서 지금 반란죄가 적용이 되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하원 인권위에서 양심수로 지정을 할 수 있는지 애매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계엄이라는 것이 폭력성을 가지는 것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실은 인권위원회에서 검토를 했을 때 계엄 때문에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결론으로 갈 가능성이 적지 않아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51명의 연방 하원 의원이 소속되어 있다고 했는데요. 상당수가 민주당 의원들입니다. 공화당 의원들보다 민주당 의원들이 더 많습니다. 이게 변질돼서 그렇습니다. 처음에 80년대 초에 만들어질 때 인권위원회는 말 그대로 정치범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한 역할을 하려고 만들어진 것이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요. LGBTQ 운동하는 사람들, 뭐 이런 성평등 운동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쪽으로 좀 기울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더 많이 소속이 되어져 있는 것이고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상황을 과연 이 하원 인권위가 도움을 줄 수 있는지는 현재로서는 좀 불확실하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세계 인권 선언에 보면은요, 남녀의 동등한 권리를 재확인하며 모든 사람은 어떠한 종류의 차별 없이 선언이 규정하는 모든 권리와 자유를 누릴 자격이 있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세계 인권 선언 제3조에 보면 모든 사람은 생명권, 신체의 자유, 안전에 대한 권리를 가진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고요. 제9조에 보면 어느 누구도 자의적인 체포, 구금 또는 추방을 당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18조에서 20조에 보면 모든 사람은 사상, 양심, 종교의 자유, 의견과 표현의 자유, 그리고 평화로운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가질 권리를 가진다. 이렇게 적시하고 있습니다. 이건 세계 인권 헌장에 있는 것이죠. 인권 선언에 있는 겁니다. 하원 인권위의 시각에서 보았을 때 윤 전 대통령의 인권 유린을 인정이 되는 것인지 아닌지는 저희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다. 뭐 계엄 때문에 지금 이렇게 투옥이 된 것에 대해서는 사실은 인권위가 양심 수호로 이야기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환자임에도 불구하고 의료 서비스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던 점, 아직 유죄 판결을 받은 상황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죄인 다루듯이 강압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들, 강제로 지금 법을 어기고 강제로 끌고 가려고 했던 부분들, 그 과정에서 부상을 당하는 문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했을 때 그러한 부분들은 충분히 인권 유린에 해당할 수 있는 것 아닌지, 더더군다나 대통령이 지금 전직 대통령이 투옥이 되어져 있는 상황에서 김건희 여사까지, 전 영부인까지 함께 부부를 다 투옥을 시켜가지고 지금 반려견 11마리인가요? 반려견들을 지금 다른 사람들이 봐줘야 되는 이러한 상황들, 이런 것들이 진짜 비인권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들어서 연방 의회가 또 움직임을 보일지, 이걸 저희가 지금으로서는 속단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태입니다. 다만 X에 보면은 인권위 신고가 사안을 검토하겠다라는 답장을 받았다라는 점에서 다소 흥분하는 글들이 많이 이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해당 게시글에는 감사하다, 하루속히 윤 대통령이 석방되기를 바란다, 이런 댓글이 불과 몇 시간 만에 수백 개의 댓글이 달리는 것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한국을 도와주고 싶어도 한국 내에 여론 조성이 충분히 잘 되어야 하는 것도 분명한 사실이고요. 그리고 미국 내에 있는 한인들의 움직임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 다각도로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 연방 의원들을 직접 만나가지고 이재명 지금 현재 한국의 대통령직에 있는 이 이재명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법을 어기고 있는 부분들, 과거의 전과들, 지금 재판을 받아야 되는데 재판을 받지 않고 있는 부분들 등등등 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미 다 이 정보를 넘겨주고 고소할 것은 고소하고 고발할 것은 고발하고 이런 접수들이 이미 다 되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은 대북 송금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연방정부가 이재명에 대해서 제재 조치를 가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이재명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는 것이고요. 윤석열 대통령을 지금 구명하기 위한 운동은 그거 외에 별도로 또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연방의회 인권위원회에 지금 이렇게 제소를 하고 연락을 하고 고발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 혹은 지금 미국에 있는 한인들이 상당히 긍정적이고 바른 지금 어프로치, 접근을 하고 있다라고 저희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다만 연방의회가 어떠한 조치를 내놓을지는 저희로서는 지금으로서는 확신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 조심스럽게 제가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요. 일단 답장을 받았다고 해서 멈추지 마시고 그 노력을 계속 펼쳐주어야 할 것이다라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이야기해야, 그래야 이 문제가 좀 더 급하고 중요한 사안이구나라고 인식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